사월 들어가지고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조정폭이 크지는 않고요. 사월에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되고 있으니까 아마 오월 말 주가는 사월 말 주가보다 더 높을 것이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벌써 사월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경제지표가 발표될 때마다 여러분한테 가능한 그 속보 형식으로 예, 많은 경제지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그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올 한 해 그 주가 전망을 하면서 삼, 사월, 특히 사월은 좀 어려운 한 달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계속 그 드려왔었습니다. 예, 그런데 사월에 뭐 이스라엘, 이란 문제가 악화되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특히 제가 미국 주가가 하락하면서 우리 주가에도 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예, 전 세계 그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삼, 사월, 사월 주가 조정을 투자 기회로 활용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주식을 싸게 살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지금도 저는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경제지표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일부 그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그 경제지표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그리고 경제지표를 구체적으로 자산 배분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느냐 질문을 댓글로 달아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이런 문제에 더 집중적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요. 제가 공식적인 제 사이트죠. 시장 분석과 자산 배분 스터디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그 제공했던 거는 우선 그 주간 경제죠. 지난주에 어떤 경제지표가 발표됐는데 이게 무슨 의미를 금융시장에 갖고 있느냐. 또 이번 주에 미국, 중국, 특히 우리나라에서 어떤 경제지표가 발표되고 우리가 이거를 활용해가지고 주식 채권 배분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거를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경제지표가 발표될 때마다 속보 형식으로 제가 즉시 즉시 분석해 드렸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십 일 뭐 수출입 동향, 이십 일 수출입 동향, 산업활동, 그 다음에 미국의 특히 소비자 물가, 이런 경제지표가 발표됐을 때 현재 상태가 어떻게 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예, 그리고 이게 우리 주식이나 채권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런 의미에서 어떻게 자산 배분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 다음에 매일 그 각종 언론에 보도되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몇 가지 경제 뉴스를 여러분한테 그 소개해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저 경제스쿨 구독자 여러분들이 늘 그 질문을 하십니다. 경제지표를 정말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 경제지표 흐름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느냐, 이런 걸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경제지표를 특강 형식으로 경기 순환, 산업생산, 수출, 물가, 금리, 환율 이런 기초 개념을 설명드리고요. 여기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자산 배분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사월에는 주가 조정이다, 앞으로 주식을 싸게 살 기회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제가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최근에 그 어떤 식으로 우리 경제지표가 돌아가고 있고 여기에 따라 가지고 어떻게 자산 배분을 해야 할 것인지 이런 거를 오늘 좀 간단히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경기를 볼 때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이거는 꼭 보자, 이런 말씀을 그 드렸었습니다. 이게 경기를 예측하는 지표고요. 주가하고도 거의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작년 이월을 저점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올 이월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올라가면은 현재 경기 상태를 나타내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 시차를 두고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추정해 보면 아마 작년 십이월이 경기가 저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경기가 저점을 치고 확장 국면에 들어서면은 평균 삼십삼 개월이었습니다. 물론 짧게는 십칠 개월, 길게는 오십사 개월 이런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경기 확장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 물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차별화된 경기 확장이라는 거죠. 수출만이 적고 내수, 특히 소비는 상대적으로 부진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게 통계청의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도 보지만은 오이시디 한국 선행지수를 더 관심 있게 보자. 왜냐하면 오이시디 한국 선행지수가요, 우리 통계청 선행지수보다 한 이십여일 더 빨리 발표됩니다. 그리고 우리 통계청 선행지수예요, 한 이 개월 정도 선행해요. 그런데 통계청 선행지수 삼월 거는 발표가 안 됐는데 오이시디 거는 이미 발표가 됐죠. 작년 이월을 저점으로 올 삼월까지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이걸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통계청 선행지수, 오이시디 한국 선행지수가 이 개월 선행하니까 삼월까지 올랐으니까 통계청 선행지수는 오월까지 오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행지수를 보면서 경기를 판단해야 하는데요. 오이시디 한국 선행지수, 우리 선행지수 오른 것 보니까 경기가 확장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그 수출 잘 되고 있습니다만은 오이시디 한국 선행지수가 수출은 제가 월별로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삼 개월 이동평균을 그려놨습니다만은 한 삼 개월 정도 선행하고 있어요. 이걸 보면 어떻습니까? 앞으로 사월, 오월, 유월 우리 수출이 계속 두 자릿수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이시디 선행지수 꼭 매월 그 십일경에 발표가 되거든요. 제가 발표될 때만 여러분한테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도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무슨 수출이 잘 되느냐? 제가 수출 중심으로 우리 경제가 회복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반도체예요. 반도체 수출 비중이 이천십팔 년에 이십 일 퍼센트 갔다가 작년에 그 십오 점 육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그런데 올 일 분기 보면은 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다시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조선이 뭐 삼 퍼센트 안팎입니다만 최근에 선박이 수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수출을 주도하는 것은 반도체하고 선박이다. 상대적으로 작년에 수출이 정말 잘 됐던 자동차는 증가율이 약간 축소되고 있고요. 또 다른 부분이 증가하니까 어떤 부분이 축소돼야 되죠. 자동차 비중이 축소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사실 주식 투자할 때요, 우리 수출 보고 이 업종에 따라서 비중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그 반도체하고 선박 비중을, 특히 반도체 비중을 늘려놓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랐다 떨어지는데요. 저는 추세가 꺾인 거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우리 수출이 되면서 우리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미국으로 수출이 잘 되고 있습니다. 중국 비중은 상대적으로 축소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보면은 중국으로 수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반도체 수출이 늘어나고 있죠. 우리 반도체 수출 중 절반 이상이 중국 홍콩으로 갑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홍콩으로 수출 증가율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고요. 중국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미국 소비가 좋기 때문에 미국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중기적으로 보면은 우리 수출에서 아세안하고 인도 비중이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이 두 지역 비중 합치면 이십일 퍼센트로 미국, 중국보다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인도가 아세안 경제가 꾸준히 성장할 겁니다. 우리 수출가 늘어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수출 중심으로 경제가 회복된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십 일, 이십 일, 그 다음에 매월 초에 지난달 그 수출이 발표되면은 수출 가지고 예, 경기를 평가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코스피도 일평균 수출 가지고 여러분한테 평가해서 주가 가대평가됐느냐 저평가됐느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 삼월 말에는 코스피가 일평균 수출에 비해서 한 칠 퍼센트 정도 가대평가됐었어요. 물론 가대평가 정도가 심각한 아닌데 그래도 조금 거리가 벌어졌다, 주가가 조정을 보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사월 들어서 주가가 떨어지니까 가대평가 정도가 완전히 해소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여기서 많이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오피셜 스터디에서 제가 계속 에이치피 필터라는 거로 추세를 구해가지고요. 추세에서 이로 많이 벗어나면 제가 여러분한테 주식 비중을 좀 줄이십시오. 추세 밑으로 벗어나면은 주식 비중을 늘려야 됩니다. 그런데 역시 삼월 말에 이것 또한 칠 퍼센트 정도 이로 벗어났거든요. 물론 가대한 정도는 아닙니다. 그러나 단기적으로 좀 이로 벗어났기 때문에 조정을 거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거는 뭐 십팔 일 기준인데요. 또 십구 일 주가가 많이 떨어지니까 이게 많이 해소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제가 주식 비중 늘리라 줄이라 이런 말씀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계속 여러분한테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단기 금리차로 여러분한테 주식 비중 늘리십시오, 줄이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장단기 금리차가 기간에 따라 가지고 시차 관계는 다릅니다만은 우리 코스피에 한 일 개월 정도 선행해요. 그래서 장단기 금리차는 십 년 국고채 수익률하고 일 년 국고채 수익률 차이입니다. 그런데 사월 들어가지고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조정폭이 크지는 않고요. 사월에 이렇게 장단기 금리차가 확대되고 있으니까 아마 오월 말 주가는 사월 말 주가보다 더 높을 것이다, 이렇게 추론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지표가 제가 십칠 일간 장단기 금리차 평균인데요. 월별로 계속 여러분한테 업데이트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유동성이 발표될 때만 한국은행에서 통화 및 유동성이라고 매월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때 발표할 때마다 여러분한테 최근 우리 유동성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기 부동자금, 단기 유동성이 증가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이 년 동안은 은행금리가 높다 보니까 은행의 정기예금으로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오 퍼센트 넘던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최근에 그 삼 점 오 퍼센트 떨어졌고요. 앞으로 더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정기예금으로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그 돈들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단기가 부동자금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투에 비해서 엠원이 상대적으로 유동성이 높은 자금들인데요. 엠원이 상대적으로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제가 단기 부동자금을 정의해가지고 최근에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고객예탁금 채권형 펀드 엠엠에프인데요. 이게 최근에 많이 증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증시 주변 자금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걸 보더라도 주가가 하락 국면 아니다. 아까 경기도 확장 국면에 접어들고 주식을 살 수 있는, 대기할 수 있는 돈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어나면서 주가를 오, 유월 긍정적으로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환율이 좀 많이 올랐는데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경제력에 비해서 원화 가치도 지나치게 저평가됐고요. 그 다음에 주가도 저평가됐습니다. 환율이 최근에 천사백 원 근처까지 갔는데요. 지금 달러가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중기적으로는 달러 가치가 그렇게 오를 가능성이 낮아요. 최근에 선진국의 통화에 대해서 달러 지수라고 그러죠. 그게 백에서 백육억까지 올라갔습니다. 달러가 최근에 강세 보이는 건 맞는데요. 근데 중기적 추세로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달러 지수가 백십사였어요. 중기 추세선을 그려보면은 달러 가치가 하락 추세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요인은 뭐 강의 때 자세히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중기적으로 달러 가치 하락이다. 그리고 우리 경상수지 흑자 한국은행이 올해 한 오백사십억 달러 정도 예측하고 있거든요. 제가 모델로 예측하면은 경상수지 예측 흑자가 큽니다. 오늘 육백억 달러 이상 나와요. 이런 걸 볼 때 원화 가치도 지나치게 저평가됐다. 주가도 저평가됐다. 저는 외국인들 올해 주식 사고 있습니다만은 오, 유월 가면은 환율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일부 외국인들이 그 주식 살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주가도 환율도 주가는 오르고 원화가치 오르면서 저평가가 해소되는 국면이 앞으로 오, 유월 이런 국면에 전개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만은 우리 주가가 지나치게 저평가됐다는 겁니다. 제가 명목 지디피로 적정 주가를 추정해 가지고요. 이게 주가가 위에 있을 때, 가대평가돼 있을 때는 여러분한테 주식 비중을 좀 축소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이었죠. 그때 우리 코스피가 삼천삼백 갔을 때 이게 우리 명목 지디피에서 주가가 지나치게 가대평가됐었습니다. 그때 제가 여러 가지 지표를 한 이천이백도 이야기한 적이 있었습니다만 어떻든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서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다는 겁니다. 올해 명목 지디피 한 사 퍼센트는 성장할 거예요. 국회 예산정책처에서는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말 적정 주가가 코스피가 한 삼천백칠십 정도 나옵니다. 물론 제가 당장 삼천 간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시간이 가면은 코스피는 여기에 접근해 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우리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 그리고 늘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코스피 시가총액을 엠투로 나눈 건데요. 이게 가대평가됐다, 저평가됐다가 지금 제자리에 가는 과정이죠. 우리 경제력이나 그다음에 유동성에 비해서도 저평가됐다가 중기적으로는 제자리에 가는 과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유가가 오르면서 또 우리 물가가 많이 오르는 거 아니냐. 근데 최근에 유가가 다시 뭐 안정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스라엘, 이란 관계가 더 악화돼 가지고 중동 사태가 악화되면 유가가 급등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서로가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미국이 자제하고 이스라엘한테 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동 사태가 크게 제가 생각하는 악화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당초 제가 예상했던 소비자 물가 경로에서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들어가지고는 헤드라인이나 그 다음에 특히 근원물가가 이 퍼센트대 접근해 갈 거라는 겁니다. 한국은행도 하반기 소비자 물가 헤드라인 이 점 삼 퍼센트 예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근원물가는 하반기에 이 점 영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 유가 때문에 조금 상향 조정할 가능성도 있습니다만은 뭐 제 모델하고 그 비슷한 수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로 갈수록 물가 상승률은 낮아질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언제 이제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인가. 이게 우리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표적으로 시장금리라는 것은 국고채 삼 년 수익률이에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부터 올 사월까지 이 평균이 계속 기준금리를 밑돌고 있습니다. 역사상 이렇게 오 개월 연속 시장금리가 기준금리를 밑도는 경우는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시장은 앞으로 물가 상승률도 낮아질 것이다. 한국은행한테 기준금리 인하를 그냥 압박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한국은행은 물가 안정이 가장 그 중요한 목표니까요. 물가 이 퍼센트 확신이 들 때까지 금리 안 내리겠다고 그러는데 하반기 들어가지고 근원물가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퍼센트 초반에 접근하고 헤드라인도 한국은행 이 점 삼 퍼센트 예상했습니다만 그 정도 뭐 이 퍼센트에 거의 접근할 가능한 겁니다. 물론 미국은 우리 경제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미국보다 경제도 나쁘고 물가 상승도 더 낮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그럼 시간 문제지 언젠가는 금리 인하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 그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 우리가 미국보다 금리를 먼저 올렸었어요. 저는 먼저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라가르드 유럽 중앙은행 총재가 뭐 유월 금리 인하를 시사했지 않습니까? 유럽의 경제가 미국 경제보다 낮고 미국 물가보다 낮습니다. 아마 금리 이번에 인하 사이클은 국가별로 경제 상황에 따라서 차별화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가 미국보다도 더 빨리 내릴 수가 있다. 물가나 경제 측면에서요. 네, 그래서 시장이 아, 압박하는 것처럼 한국의 금리를 내리면은 또 시장 금리는 한 단계 더 떨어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소비자 물가 예상치를 넣었습니다. 물론 제가 월별로 발표되면 이걸 수정해 갈 겁니다. 그런데 칠월까지는 뭐 이 점 구, 삼 퍼센트 안팎에서 크게 낮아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팔월 이후로 가면서 물가 상승률 한 단계 떨어지면서 우리 저 국고채 수익률은 거의 그 소비자 물가하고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칠, 팔월 가면은 이제 금리도 또 한 단계 떨어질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한테 제가 삼, 사월에 그 채권 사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런 거 고려하면은 육, 칠월까지는 좀 더 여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삼, 사월, 뭐 육, 칠월 이 무렵에 채권을 다시 한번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장 중요한 게 자산 배분인데요. 한국의 그 자금 순환표에서 우리 가계가 자산을 어떤 식으로 배분하느냐 이런 것들을 그 매 분기마다 발표하는데요. 그런데 작년 말에 우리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총 금융자산이 오천이백삼십사조 정도 돼요. 그런데 최근에 저 은행으로 돈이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은행 금리가 그만큼 높았었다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그 은행 금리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올 그 일 분기 통계 보면은 은행의 금 비중이 상대적으로 축소되고요. 자금 이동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것은 현금 및 예금 비중이 너무 높다. 이걸 줄이고 채권이나 주식 비중을 늘리셔야 된다. 채권 비중이 좀 올라가지고 삼 점 이 퍼센트, 주식 비중 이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 두 가지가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자산을 운용하실 분들은 저는 여러분한테 그 채권을 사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여유자금 멀리 내다보고 투자하실 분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주가가 저평가됐다. 조금 더 멀리 내다보고 주식 비중을 늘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예상이 뭐 어떻게 정확하겠습니다만은 뭐 예상대로 지금 사월 그 주가가 많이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정이 조금 더 지속될 것 같습니다. 뭐 오월 초까지도 조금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러나 제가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경제지표, 유동성을 보면은 우리 주가 하락 국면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승 국면에서 조정일 것이다. 제가 팔월 이후로 금리가 이 퍼센트 초반대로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우리 실질 잠재 성장률 뭐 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고요. 우리 저축이 투자보다 많고 또 은행이 대기업들 자금 수요가 줄어들면서 채권 사면서 장기적으로 금리는 하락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그 지난번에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채권도 투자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 채권에서 좀 설명 좀 해달라. 그래서 제가 사 강에 걸쳐가지고 채권의 기초 개념, 그 다음에 금리가 떨어지면 왜 채권 가격은 오르는지, 채권과 금리하고 역의 관계에 있는지, 그 다음에 금리 전망했고요. 구체적으로 채권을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이런 말씀을 여러분한테 드렸습니다. 이거를 어스 얼라이언스에서 조금 더 쉽게 편집해가지고 책자로 낸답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그 오월에 이런 책자를 여러분한테 그 드리겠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게 채권도 좀 공부해 주시기 바라고요. 말로만 듣는 것보다 여러분 이거 책자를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 훨씬 더 여러분이 채권을 이해하는데 쉽지 않을까. 채권도 중요한 투자 자산 중에서 하나라는 겁니다. 오월에 이 책자가 나오면요, 여러분 이 책자 보시고 채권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 국면 때 우리가 채권 주식 비중을 적극적으로 늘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게 아마 사월이고 오월 초가 아닐 것인가. 그런 의미에서 오월 초, 유월이 굉장히 중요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